오늘 이 영상에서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광고도 안 하면서 손님이 스스로 찾아오게 만드는 말도 안 되는 수법 딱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아는 순간 바로 매출이 오르는 짜릿한 경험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식당, 카페, 미용실, 업종별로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한 번만이라도 그대로 적용해 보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전단지도 돌려보고 블로그도 해보고 SNS에 사진도 올리는데 손님은 왜 안 늘지 이런 고민 안 해보신 분 없을 겁니다. 나는 할 거 다 하고 있는데 왜 고객은 우리 가게를 선택하지 않을까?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사장님의 가게와 사장님이 파는 상품이 고객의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정확히 말하면 고객과의 신뢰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요즘 고객들은 하루가 다르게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SNS를 켜면 경쟁자들의 홍보 콘텐츠가 넘쳐납니다. 모두가 자기 가게가 최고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고객 입장에서 생각해 볼까요? 굳이 그 수많은 홍보 콘텐츠 중에서 사장님의 글, 사장님의 사진을 봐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솔직히 말해 길거리에서 받는 뻔한 전단지, SNS에 올라오는 뻔한 홍보 글로는 더 이상 고객의 발길을 돌릴 수 없습니다. SNS 계정을 만들어 놓고 우리 가게가 제일 좋아요. 아무리 외쳐봐도 고객은 관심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어떻게 홍보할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고객의 관심을 받을 수 있을까? 정답은 간단합니다. 고객에게 유용한 정보 콘텐츠를 제공하는 겁니다. 콘텐츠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글, 사진, 영상 전부 콘텐츠입니다. SNS를 보다 보면 땡땡 지역 맛집 베스트 7, 땡땡동 데이트 코스 추천 이런 글들 자주 보셨을 겁니다. 사람들은 이런 콘텐츠를 정말 좋아합니다. 맛집을 한 곳만 알려줘도 고마운데 무려 7곳을 정리해서 알려주니까요. 당연히 관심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런 글과 사진을 친구에게 공유합니다. 그럼 이 콘텐츠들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정말 순수하게 아무 의도 없이 만든 걸까요? 아닙니다. 이 콘텐츠 대부분은 마케팅 업체가 홍보를 위해 만든 겁니다. 유용한 정보를 무료로 제공하면서 고객의 신뢰를 얻고 그 신뢰를 매장 방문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마케팅이죠. 고객이 스스로 찾아오게 만들고 싶다면 반드시 고객에게 유용한 정보를 줘야 합니다. 고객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상품이 최고라고 계속 떠드는 사람과 돈 한 푼 안 받고 도움되는 정보를 알려주는 사람. 누가 더 신뢰가 갈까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좋아요를 누르고 팔로우를 하고 다음 콘텐츠를 기다립니다. 이제 업종별로 아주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만약 사장님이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다고 해볼게요. 대부분의 미용실은 예쁜 머리 사진만 계속 올립니다. 문제는 그런 사진이 이미 너무 많다는 겁니다. 수많은 사진 속에서 사장님의 사진이 눈에 띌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겨울철 두피 관리 방법, 머릿결 상하지 않게 드라이하는 법, 이런 콘텐츠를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고객은 아, 이 미용실은 진짜 전문가구나 라고 느끼게 됩니다. 자발적으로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머리를 해야 할 때 자연스럽게 사장님 가게를 떠올리게 되죠. 카페도 마찬가지입니다. 커피 사진만 올려서는 안 됩니다. 누구나 집에서 바리스타처럼 커피 내리는 방법, 커피 맛을 잘 느끼는 꿀팁 같은 고객이 알고 싶은 유용한 정보를 무료로 알려주세요. 사장님은 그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조금만 정리하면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고깃집을 운영하신다면 계속 고기 사진만 올리지 말고 삼겹살 맛있게 먹는 법, 갈비를 더 맛있게 먹는 5가지 방법, 이런 콘텐츠를 만들어 보세요. 이런 글과 영상은 생각보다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사람들이 공유하고 소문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콘텐츠가 퍼지면서 사장님에 대한 신뢰가 쌓이고 그 신뢰가 매장 방문으로 이어집니다. 제가 업종별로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이제 조금 감이 오시죠? 고객에게 무료로 유용한 정보를 주지 않는데 고객이 알아서 찾아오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저절로 장사가 잘 되는 일도 없습니다. 사장님은 항상 내가 고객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해야 합니다. 사장님은 사장님이 파는 상품과 서비스에 대해 이미 전문가입니다. 그 지식을 고객에게 나눠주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유용한 정보를 무료로 제공하면 신뢰가 생기고 신뢰가 쌓이면 고객은 스스로 찾아옵니다. 이 순간부터 매출은 한 단계가 아니라 2배, 3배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믿고 한 번만 해보세요. 이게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더 많은 방법을 알고 싶은 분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 상담 신청하세요. 음식을 만드는 레시피가 있듯이 가게를 알리고 매출을 올리는 마케팅 공식이 있습니다. 잘하고 못하고의 차이가 아닙니다. 방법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단순한 차이입니다. 저는 매출을 올리는 확실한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장님의 가게에서 지금 어떻게 해야 매출이 오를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